내 몸에 상추가 독이 되는 신호 5가지. 상추 평생 아무 걱정 없이 드셨죠? 그런데 혹시 요즘 어지럽고 소화가 안 되고 기운이 빠지는 날이 많으셨나요?
황금거북이를 빠르게 두 번을 터치 후 구독하시면 건강이 찾아옵니다.
상추에 들어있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은 몸을 편안하게 해주는 대신 혈압을 떨어뜨리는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 저혈압이신 분들, 아침마다 어지럽거나 앉았다 일어나면 핑 도는 분들은 상추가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. 또 상추에는 갑상선을 방해하는 성분 고이트로젠이 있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신 분들, 갑상선약을 드시는 분들은 상추를 많이 드시면 컨디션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. 수면제나 안정제를 드시는 분들, 상추 자체가 신경을 진정시키기 때문에 수면제와 함께 먹으면 졸음이 과하게 오고 넘어지거나 사고 위험까지 커집니다. 상추는 좋은 채소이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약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독이 됩니다. 더 많은 팁은 전체 영상을 시청하세요.